똑같은 차 수수료 내고 구매하시나요? 저희 군대리카는 수원 지역에 있는 모든 차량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식 수수료 없는중고차 군대리카 이광원드립니다. 오늘은요, 연식 주행거리 좋고 가격도 좋은 가솔린 SUV 차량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쉐보레 더뉴 트랙스 1.4 터보 LT 디럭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 스펙 먼저 설명드리면요, 2017년에 등록된 2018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무려 85,000km입니다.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도 없고 출고 당시부터 지금까지 한 분께서 꾸준히 운행해 오셨던 1인 신조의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차량 장점 먼저 설명드리면요, 휘발유 가솔린 SUV이기 때문에 환경 규제 걱정 없고요. 첫차 초보 운전자들이 운행하시기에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외관 보시면요, 화이트 컬러의 차량으로 가져왔고요. 외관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입고된 지도 며칠 안 됐기 때문에 너무 깨끗하고요. 헤드라이트 양쪽 모두 다 백화현상 없습니다. 운전석 쪽으로 넘어오시면요, 앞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한 40% 정도 남아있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한 7, 80% 정도 남아있습니다. 운전석 쪽 외관도 굉장히 깔끔한데요. 보험 이력도 없는 완벽한 내용의 차량답게 너무 좋고요. 틴팅 상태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 6개월에 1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등 주요 부품까지 보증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후면부 쪽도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고, 이 쉐보레 브랜드가 원래부터 외장을 고장력 강판 사용을 많이 해서 굉장히 안전한데요. 소형 SUV인데 안전성까지 갖춰져 있어서 정말 매력적인 차량이고요. 후면부 쪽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트렁크 적재 공간 보실 건데 소형 SUV지만 적재 공간성도 절대 부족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넉넉한 적재 공간성 가지고 있고요. 청결도 상태 완벽하고 2열 시트 폴딩 하시면은 차박까지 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앞에서 빼먹었는데 천장 쪽으로는 roof rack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오늘 더뉴 트랙스 1.4 터보 LT 디럭스 등급의 차량 저희 군대리카에서 수수료 없이 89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실내로 들어가시면 정말 깨끗한 컨디션과 옵션류 보실 수 있습니다. 실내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주행거리가 10만 킬로미터도 채 되지 않기 때문에 시트나 이런 부분들 내장재 굉장히 깨끗하고요. 스마트키 두 개 모두 다 있습니다. 시동 걸어볼 건데요. 당연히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가솔린 SUV 다운 굉장히 정숙한 상태 가지고 있습니다. 메인 디스플레이 창 보시면요, 아틀란 3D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GPS 작동 상태 완벽합니다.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도 아주 선명하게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공조기 순정으로 들어가 있는데 에어컨 작동 상태 완벽합니다. 1열 좌우측 모두 다 열선 시트 옵션 있고요. 핸들 쪽 보시면은 우측으로는 핸즈프리 기능이랑 좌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고요. 계기판 쪽 보시면은 주행거리 85,279km 주행했고요. 경고등 들어온 거 없습니다. 라이트도 오토라이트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운전석에는 전동 시트 옵션 들어가 있고요. 작동 상태 완벽합니다.
오늘 정말 내용 좋은 트랙스 차량 준비를 해봤는데요. 첫 차 운전하시는 분들이나 여성 운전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는 차종이고요. 시야 확보가 잘 돼서 진짜 초보 운전자들이 운전하기에도 정말 좋습니다. 2열로 넘어가셔서 2열 컨디션이랑 공간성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실내 탑승해 있습니다. 시트 관리 상태 너무 좋고 전좌석 다 예쁜 색상의 코일 매트까지 깔려 있습니다. 공간성도 소형 SUV 치고 제 예상보다 더 넉넉해서 4인 가족 정도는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에도 적당한 것 같고요. 당연히 카시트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2열까지 보셨고요. 앞으로 나가셔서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쉐보레 더뉴 트랙스 1.4 터보 LT 디럭스 등급의 차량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연식 주행거리 너무 끝내줍니다. 2018년형에 주행거리 85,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다가 보험 이력도 영원인 내용적으로 정말 깔끔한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장점 설명드리면요. 출고부터 지금까지 한 분께서 꾸준히 운행해왔던 1인 신조의 차량이고요. 가솔린 SUV이기 때문에 환경규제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내외관 관리 상태, 짧은 주행거리만큼이나 컨디션 정말 좋고요. 6개월에 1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등 주요 부품 다 보증 받으실 수 있고요. 저희가 추가 보증까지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 저희 군대리카에서 수수료 없이 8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는 고객께서는 저희 군대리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되고요. 이 차량뿐만이 아니고 저희 사이트 방문하시면 수원 지역에 있는 매물 모두 다 있습니다. 전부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고요. 타 업체에서 보셨던 차량들도 저희 군대리카를 연락 주시면 동일한 금액에 수수료 없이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군대리카의 이광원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